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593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3월 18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2월 27일입니다. 오늘 명시 계묘년 을묘월 을해일이 되겠고 일진은 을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 을목 일간이 되겠고, 을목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묘월이 되겠습니다. 자, 을목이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주 볼 때 일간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일간 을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 을이라고 하는 천간은 10개의 천간 중에서 두 번째 천간이 됩니다. 갑목과 마찬가지로 오행으로는 목이 되는 것이고요. 목이라고 하는 것은 물상으로 나무, 따뜻한 온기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을목인데, 을목은 갑목과 마찬가지로 목이긴 하지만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어저께 공부했던 갑목도 같이 한번 살펴보게 되면 똑같은 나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물상으로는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는 것. 계절은 당연히 목의 계절은 봄이 되겠습니다. 근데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목이죠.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지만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인데, 어저께 공부했던 갑목이라고 하는 양목은 어떤 나무다? 대리목이라고 해서 크고 굵고 단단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나무로서 이솝우화의 참나무와 갈대에서 참나무와 같은 그런 나무를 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을목이라고 하는 을목은 갑목인 양목과 달라서 양류목과 같다. 즉 갑목은 단단하고 곧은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을목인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하고 잘 휘어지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양류목이라고 하고요. 이솝우화에서 참나무가 갑목이 있다고 하면 갈대는 을목이 되는 것이고, 꼭 갈대만 을목이냐 아니죠. 화초 같은 것, 꽃을 피우는 화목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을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작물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도 다 을목이라고 보는데, 용도 쓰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갑목의 쓰임이 있고요. 을목은 을목 나름대로의 쓰임이 있습니다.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음양이 달라졌기 때문에 갑목의 용도와 을목의 용도는 다르다. 즉 갑목 같은 경우는 단단하고 곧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목으로서의 용도가 있다. 즉 동량지목으로서의 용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경금은 그러한 동량의 재목으로 쓰기 위해서는 경금으로서 작벌하고, 그 다음에 정화로서 경금을 보좌해주는 구조, 칠살과 상관을 쓰는 구조가 바로 갑목이 용도 쓰임이 생기는 구조라고 하면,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초, 꽃을 피우는 목적이 있죠. 그래서 을목은 추우면 안 됩니다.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수가 뿌리가 마르면 을목이 뿌리가 마르면 을목이 마르죠. 그래서 병화, 계수, 상관과 뭐죠? 인성을 가지고 배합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을목과 갑목이라고 하는 것, 서로 같은 목이지만 을목의 용도와 갑목의 용도가 다르죠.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한 성질, 성격 자체도 을목인 사람들이 좀 온화하고 좀 친화력도 있고 자생력도 있고 좀 뭐라 그럴까, 사람이 인간미가 좀 이렇게 느껴지죠. 그렇다면 갑목은 인간미가 안 느끼지 아니죠. 갑목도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는데 딱 첫인상 같은 경우가 을목은 진짜 부드러워 보여요. 성격 자체도. 그런데 갑목은 첫인상이 되게 좀 뻣뻣해 보이고 도도해 보이고 고지식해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갑목 일간들이 좀 첫인상이 안 좋다라는 말도 좀 듣긴 하지만 역시나 목일간인 사람들은 오래오래 사귀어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속마음에 진짜 따뜻한 온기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일간들 대체적으로 사람들 인품 좋다. 그리고 어질 인자를, 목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인의 예지신 중에 어질 인자를 쓰는 거잖아요. 목은 어질 인자를 쓰고, 화는 예를 쓰고, 토는 신을 쓰고, 그 다음에 금은 의를 쓰고, 수는 지혜를 쓰죠. 그래서 목일간 사람들이 되게 어질고 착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을목일간이 태어난 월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 묘월이 되겠고요. 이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월지를 말합니다. 이 위치의 연지, 일지, 시가 아니라 월의 지지를 말하는 것이고 월령이라고도 말한다고 했습니다. 월령이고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을 뜻하죠. 인묘진월은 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계절 안에는 왕쇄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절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또 바로 월지가 되겠습니다. 월지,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칩과 그 다음에 춘분이 되겠죠. 춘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으면서 경칩이라고 하는 절기가 되어야지만 인월에서 인월이라고 하는 초춘에서 묘월이라고 하는 중춘으로 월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묘월은 목이 왕한 목왕절이라고 했죠. 목왕절. 그래서 인월은 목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 묘월은 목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실로 목이 왕한 계절이 인월과 묘월, 특히나 묘월이 목이 왕하다. 목이 왕하면 화는 같이 왕하죠. 목생화하니까 같이 왕해지는 것이고, 그 다음 목은 화를 생할 뿐만 아니라 목은 극을 하죠. 토를 극하게 되는 것이고, 수생목해서 수의 기운을 뺏어 먹는 것도 다 바로 목이 됩니다. 그래서 인월과 묘월에 목이 왕하면 목화는 왕해지지만 수토는 약해지게 되고, 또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인묘월의 절태지가 되기 때문에 금도 세력을 크게 얻지는 못하고 매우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원령에서 일간이 을목이다. 일간 을목이 목이 왕한 때에 태어났죠. 이걸 갖다가 득령했다. 원령을 얻었다. 득령해서 원령을 얻으면 반드시 신앙한 사주가 되는 것이다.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도 일간이 왕한 것이고요. 을목이 묘월에 태어나도 원령을 얻었기 때문에 일간이 왕하다. 일간이 왕하게 되면 그 왕한 것을 억부용신법으로 억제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때, 왕자, 왕한 씨는 의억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왕자는 의설하는 경우도 있다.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것은 왕신은 관살로서 억제하는 것이 왕자의 억이고요. 그 다음에 왕자의 설은 왕한 자는 그냥 누르지 말고 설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왕자의 설인데, 어느 것이 맞느냐? 왕자의 억이 맞을 수도 있고요. 왕자의 설이 맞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일간에 따라 다르다. 갑목 같은 경우에는 양간이기 때문에 왕하면 경금으로서 왕자의 억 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을목은 왕하더라도 화초와 같기 때문에 경신금을 보는 것을 을목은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을목 같은 경우는 식신상관으로서 설기순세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을목은 목화통명이 돼서 꽃을 피우는 것을 좋아하는데, 병화라고 하는 것 또는 정화를 봐서 을목의 어떤 그 생기를 갖다 바깥으로 표출하게 되면 목화통명이 돼서 사람이 총명하고 언변도 잘하고 외관도 굉장히 수려한 그런 외관을 갖게 되죠. 쉽게 말하면 잘생겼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을목이 묘월에 태어나서 화를 보게 되면 친화력 아주 끝내줍니다. 그 다음에 상관을 얻게 되면 을목이 통솔력이라든가 사람을 이렇게 지도하거나 또는 사람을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지도력 같은 것도 얻게 되는 것이 바로 목화통명에 되는 사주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간이 왕이 되는데 묘월의 을목은 원령을 얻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력을 얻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묘월의 을목은 화를 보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병화를 이렇게 얻게 되면 상관 병화를 쓰게 되죠. 만약에 어떤 분들이 만약에 오늘 명식이 여자인데 상관 보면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상관을 보게 되면 성격이 되게 세고 기가 세서 남편이 무능해진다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솔직히 여자 인생이 꼭 남자만 보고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여자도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요. 여자도 정치를 해야 되고요. 여자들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사업도 해야 되는 것인데 왜 남자한테만 발을 묶어놓고 사냐는 얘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기가 센 여자는 오히려 연하 남을 만나면 큰 문제가 없고요. 또 여자가 기가 너무 세게 되면 조금은 결혼을 늦게 하는, 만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요즘은 남녀 불문하고 상관을 잘 쓰는 사람들이 역사를 바꾸고, 상관을 잘 쓰는 사람들이 시류를 잇고 시대의 어떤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상관을 잘 쓰는 사람이라서 남녀 불문하고 상관을 잘 쓰는 사람들 굉장히 총명한 그러한 인텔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묘월의 을목이 병화를 보는 것은 그만큼 필요한 것이다. 사주 중화를 위해서도 필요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병화를만 보고 예를 들어서 계수가 없다라고 하면 봄에 태양은 햇볕은 쨍쨍쨍쨍 비쳐서 따뜻해져 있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 화초가 말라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인성이라고 하는 계수로서 을목의 뿌리를 배양시켜 주어야지만 병화가 있을 때 을목이 꽃을 피울 수 있다. 쉽게 얘기하면 좀 있으면 이제 개나리 피게 되는데, 봄에 개나리가 피고 철쭉도 피고 벚꽃도 피고 이렇게 되는데, 태양은 햇볕은 잘 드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꽃 몽우리를 맺히지 못하고 그해 꽃을 못 피우면 농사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묘월의 을목은 병화를 먼저 쓰긴 하지만 반드시 뭐다? 계수를 같이 써야 된다. 붙어 있으면 좀 안 좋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아니 그렇게 될 수는 없겠죠. 이 병화하고 계수는 첩신되어 있으면 안 되겠고 서로 떨어져 있어줘야 되는데, 묘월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화는 세력을 얻지만은 수는 약하기 때문에 경금신금이 지지에서 계수를 생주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경금신금이 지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신유금이 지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요. 만약에라도 신유금이 아니라고 하면 지지로 해자수라든가 축토라든가 진토 등이 있어서 계수가 지지의 뿌리를 얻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을목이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병화로서 목과 통명하고 계수로서 을목의 뿌리를 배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을목 일간이 묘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을 알았으면 다시 다음 세 번째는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일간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목이 되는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묘목도 음목이 되죠. 음 대 음이 되는 것이니 목과 목이 만났다 비견이라고 하지만 격은 비견격이라고 하지 않고요. 음간이 월지가 포태법상으로 제왕지가 되면 이것은 건록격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록격이 되는 것이고, 건록격 또는 어저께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면 양인격이라고 했죠. 건록격 또는 양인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원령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 즉 등령했다라고 하는 뜻이고, 일간이 신앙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이때 관살을 쓸 것이냐, 식상을 쓸 것이냐, 즉 왕자의 억을 할 것이냐, 왕자의 설을 할 것이냐를 놓고 봤을 때는 이거는 답은 어디 있습니까? 일간의 특성에 있다. 갑목은 왕자의 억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을목은 왕자의 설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을목은 병화로서 따뜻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계수로서 을목의 뿌리를 배양해 주는 것이 필요한 구조가 되겠죠. 월간 보겠습니다. 을목이 투출되어 있네요. 자, 일간 묘월의 을목이 원령으로 더 왕한데 을목이 다시 왕해지게 되면 이것도 일간이 더 왕해지죠. 연지에 다시 묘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목이 굉장히 굉장히 왕하죠. 근데 갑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뭐 들판에 뭐다, 그렇죠. 유채꽃, 제주도 가면 보면 유채꽃 피죠. 유채꽃이 흐늘어져 있다, 흐드러져 있다, 이렇게 비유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계수가 투출돼서 물이 마르지 않았으니 꽃이 잘 필 수 있겠다. 일지에 해수가 있으니 계수가 뿌리를 얻었죠. 수는 충분히 얻었습니다. 일간도 충분히 왕하죠. 제주도 저 넓은 들판에 유채꽃 노란 것이 화사하게 피어져 있는데 문제는 뭐다? 물만 많고 비 내리고 있고 화가 없다. 그죠? 화초도 있잖아요. 햇볕이 없고 비만 계속 오면요, 화초가 꽃을 못 피우고 썩습니다. 썩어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이 사주는 화가 필요한 그러한 사주가 되는 것이고, 원국 자체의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화가 없죠. 반드시 생시에서는 뭘 봐야 된다? 식상인 화를 얻어서 목화 통명을 이루어야지만 그 을목이 꽃을 화사하게 펴서, 여러분 봄에 제주도 갔을 때 비 오고 우중충 할 때 유채꽃 보는 거하고 화사하게 펴서 쫙 찔 때 유채꽃 보는 거하고는 뉘앙스가 굉장히 다르겠죠. 화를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병자시가 먼저 나오네요. 병자시. 자, 병자시가 되게 되면 병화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물론 병화가 투출돼서 이거 매우 좋습니다만은 병화가 솔직히 말로 통근이 되어 있지 않죠. 묘목, 묘목, 을목, 을목은 다 습목이기 때문에 병화 자체를 생조해 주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 구조가 나쁘지 않다. 일단 틀은 갖췄다. 봄에 수가 많아서 조금은 한기가 발생할 수 있지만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운만 목화 운으로 가게 되면 을목이 목화 통 명이 돼서 아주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된다. 무오김이 이렇게 가게 되면 무토기토가 계수를 판다 하더라도 일지의 해수, 시지의 자수가 있기 때문에 수는 뭐 크게 문제될 바는 아니나, 중요한 것은 정사대운 때 이렇게 사해충이 되는 것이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조금 문제는 있을 수 있다. 이때 16 살이면 중학교 2학년 때가 되고요. 인성을 좀 건드리게 되니 조금은 방황을 좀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라는 생각을 좀 해보긴 하지만, 그래도 금수는 가는 것보다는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월등히 좋은 구조가 되는 것이고, 그때는 요 이제 정사가 될 때는 세운에 따라서, 그 세운에 따라서 어느 세운이 안 좋은지를 파악을 해서 그때만 지도 판단을 잘하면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병자시 봤으면 일단 병술시로 이렇게 보죠. 자, 병술시가 되면은 물론 병화 술에 이렇게 퉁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 하더라도 병화가 이렇게 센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지 인목이라든가 지지로 사화라든가 지지로 오화 등등이 있었다면 병화가 세력을 얻었기 때문에 금수로 가도 나쁘지 않겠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목화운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자, 여기서 한마디, 병자시 있을 때는 사해충이 큰 데미지가 없어. 큰 게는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병술이 아니라 병자는 자수까지 있기 때문에 수가 그렇게 고갈되고 그렇진 않지만, 병술일 때 사해충은 이 해수가 상처를 좀 크게 입습니다. 그래서 병자일 때는 때하고 병술일 때하고 사해충의 데미지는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지금 목화운 가는 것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병술일 때는 남자로 태어나도 이 금수로 갔을 때 일단 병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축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부정적인 게 뭐냐면, 정화는 습목이 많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습목이 많으면은 정화는 습목이 이 정화를 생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질식시켜서 꺼뜨리죠. 그리고 목다화식이 되죠. 목다화식이 되기 때문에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운이 뭐 목화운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래도 한 번은 생각해 볼 만한 그러한 구조가 되겠고, 정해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가 너무 많죠. 정화 같은 것이 세력을 얻기 위해서는 갑목 또는 지지로 4, 5화 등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어서 안타깝고요. 그래도 이제 목화운으로 가면 나쁘지 않은데 금순으로 가게 되면 정화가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무인시 가게 되면 인해합목이 되죠. 물론 해수가 전혀 완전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인해합목 되면 해수의 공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그래도 계수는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자, 금수운으로 간다 라고 하면 한습이 좀 가정이 되겠죠. 물론 계축 임자 신해 때 수가 왕해지는 것을 무토로는 어느 정도는 제방할 수 있겠지만 문제가 뭐냐면 이 무토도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면 저 같으면 그냥 이것도 목화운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저 같은 경우 무인 기묘시는 선택하지 만약에 택일이라고 하면 절대 선택하지 않는 무인 기묘시 되겠고, 경진신사시 같은 경우는 을목이 경금 보면 정관이라서 좋을 것 같지만 저는 이게 경금이 을목이 경금 보면 화초 위에 돌덩어리 하나 이렇게 얹혀져 있는 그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신사시는 신금뿐만 아니라 이건 뭐가 문제죠? 사해 상충 빵 때려버리면 그나마 있는 수의 뿌리가 박살이 나버리게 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갑신시 같은 경우 여러분들 등나계갑이라고 해서 좋게 볼 것이 아니고요. 일간 을목이 하면 갑목을 보면 등나계갑에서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갑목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게 된다. 이것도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